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푸시업은 상체 근력 발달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동작으로 아마 많은 분들이 처음 운동을 시작했을 때 푸시업을 진행해 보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올바른 방법과 자세로 푸시업을 진행하게 되면 가슴 근육의 발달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푸시업의 다양한 변형 동작들을 익히게 되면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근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가슴 근성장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푸시업 동작 다섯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와이드 그립 푸시업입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슴 근육의 발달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으로 단순히 팔의 너비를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기만 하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변형 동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깨 너비보다 약간 더 넓은 그립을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이지만 언제까지나 어깨와 팔꿈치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조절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아처 푸시업입니다. 가장 손쉽게 푸시업 동작의 강도를 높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종목으로 활시위를 당기는 듯한 자세로 진행되기 때문에 아처 푸시업이라고 불립니다. 체중을 한쪽으로 몰아주면서 동시에 반대쪽 가슴 근육은 플라이 동작을 하듯이 늘려줌으로써 푸시업의 운동 강도를 더욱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 동작을 올바로 진행하기 위해선 첫 번째 동작과 마찬가지로 와이드 푸쉬업 자세에서 동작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바로 butterfly 푸시업입니다. 특별한 도구 없이 그냥 걸레나 수건과 같이 지표면 위에서 매끄럽게 움직일 수 있는 천조각 두 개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동작의 경우 일반적인 푸시업 동작보다 수평 내전과 수평 외전의 동작을 극대화시키는데 굉장히 유리한 종목으로 보다 강력한 수축이완 자극을 가슴 근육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해당 동작을 통해 가슴 근육을 훈련시켜주게 되면 후에 헬스장에서 다른 기구들을 사용하여 가슴 운동을 진행하게 되더라도 보다 쉽게 가슴 근육에 강력한 수축 자극을 가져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chest squeeze 푸시업입니다. 일반적인 close grip 푸시업의 경우 가슴보다는 삼두의 자극에 더 유리한 종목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medicine ball 측면 상단부에 손을 올려놓고 close grip 푸시업 동작을 진행하게 되면 가슴 근육의 자극과 발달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두보다는 가슴 근육을 타겟팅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동작을 medicine ball을 사용해서 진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파이크 푸시업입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앞서 살펴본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삼각근의 개입이 훨씬 더 큰 종목입니다. 체중이 가장 많이 실리는 동작이면서 흉근보다는 삼각근의 개입이 더 크기 때문에 운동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지만 상체 근육 발달에 굉장히 좋은 종목들 중 하나일 뿐 아니라 이후 푸시업 세계관 최강자라고 불리는 handstand 푸시업의 연습 종목으로 훗날 간지나는 handstand 푸시업이 목표신 분들에게는 필수적인 연습 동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의 경우 이번 영상에 나온 동작들을 각각 십 회씩 네 세트로 구성하여 진행하시다가 운동의 강도가 너무 쉽다고 느껴질 때마다 반복 횟수를 늘리거나 가방에 책을 넣어서 해당 동작들을 진행하는 방법을 통해서 운동의 강도와 볼륨을 점차 늘려가시면 강력하게 발전하는 상체 근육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